떼굴떼굴 떼굴떼굴 굴러간다.
일 번 핑에 있어요?
따라란딴딴딴 뚠뚜둔뚠뚠뚠뚠 뚜루뚜루룬 계속 굴러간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끼우.
안녕하세요.
하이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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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긴 한데.
음.
여자예요?
아니염.
남자예요?
아니염.
학생이에요?
아니염. 개빡치겠다.
아니염밖에 못해요?
네. <laughs>
아니, 내도 할 줄 아네.
<laughs>
아니염.
어디 갈까요?
몰라요.
모르겠어요.
아,
<clears throat> 일, 이 번님 마이크 안 돼요?
안 돼요.
네.
저도 이건 버섯 따먹고 있어서 못할 수도 있어요.
아,
<laughs>
네? 뭐가 달고 있다고요?
아이스크림 먹고 있어요.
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네, 감사합니다.
아 웃겨.
님 말투 원래 그래요?
웃지 마. 네, 원래 그래요. <laughs> 아, 옆에서 웃지 말라고 같이 웃게 된다고.
이걸 어떻게 하면서.
사람 안 오는 것 같아요.
아,
아나연? 나이트 프리 파밍.
사번님.
네?
저 사번, 사번 왜 저래요?
이제 안 이렇게 치야?
삼 번님이요?
네, 삼 번님이요.
몰라요. 제가 알 리가 있나요?
맞아요.
대화하는 거 들어보니까 듀오인 줄 알았어요. 죄송합니다.
아니, 듀오라니요. 저 처음 본 사람이에요.
마음에 안 드세요?
<laughs>
<laughs> 대도 안 하는데? 삐. 어, 육개다.
아니, 아직도 거기서 뭐 해요?
그러게, 누나 왜 거기 있어?
자연?
네, 님이요.
파밍하고 있어요. <laughs>
진짜 뭐라고 생각, 진짜 뭐라고 생각할까?
아니, 좀 빨리 오세요.
알아서 갈게요. 아, 나 이빨, 턱 빠질 것 같아.
빨리 먹어. <laughs> 빨리 먹어. 왜 안 먹어?
반 나왔거든?
이거 팀게임인데?
그러게요.
예전에요. 어딨냐?
저 디제이 저 위에서 싸운 것 같다.
떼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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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간다.
일 번 핑에 있어요?
따라란딴딴딴 뚠뚜둔뚠뚠뚠뚠 뚜루뚜루 계속 굴러간다.
그 도토리 노래 아니야? 도토리 노래?
떼굴떼굴 떼굴떼굴 도토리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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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요. 띠. 기절.
요. 하는데,
어때, 어때? 누님의 실력이다.
하는데, 잘하는데. 우리 서클 너무 좋은데. 서클이, 서클, 팀은 서클은 다 좋은데. 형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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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죽일 놈이. 넌 조졌다, 임마.
쟤 하나.
위에 있나, 설마?
설마?
아래는 없거든?
위일 것 같은데?
그치? 댄스. 어, 뭐야, 뭐야.
어?
왜 없어, 사번아. 그 음다야.
어?
죽었다연. <laughs> 근데 위에 있는 애 개무섭겠다.
뭐 어떻게,
<laughs>
무서워 미치지.
그니까. 아, 놀래라, 이씨.
나, 나와라!
나와라이요.
나와라. 손들어. 포기해, 포기해. 근데 자기전 저 위에 걸리면 레전드.
아, 이게 자기장 마지막이야.
그러니까. 그렇네. 뭐야, 못 갔어. 아니, 어?
안 불쌍한데.
뭐지?
그냥 지훈이지.
아, 아. 이러다가 씨, 우리
씀강 누구예요? 아, 땀에 진짜 죽여버릴라.
일본 새끼, 일본 새끼.
일 번?
위에 있는 거 맞아?
야, 그럼 여기 있을 리가 없잖아.
땅에 있는 거 아니야?
땅에 있을 리가 없잖아.
땅 아래.
아, 그 땅 아래.
아, 그냥 빨리 내려오지.
<laughs>
아,
아,
네! 언제, 언제, 언제 차?
진짜, 진짜, 일 등.
나이스. <laughs>
사변서 재밌네.
시청자가 잔인하대. <laughs>